이재명 대통령의 배우자 김혜경 여사가 취임 후 처음으로 단독 공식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김 여사는 지난 1일 서울 중구 신라호텔에서 열린 제4회 여성기업주간 개막식에 참석해 여성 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김 여사는 이날 격려사를 통해 여성 기업인들이 대한민국의 위기 극복에 앞장서 주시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김 여사는 많은 여성 기업인들이 유리천장, 경력 단절 등 여성으로서의 이중고를 겪고 있을 것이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하려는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여성기업, 내일을 여는 희망의 열쇠라는 이번 행사 슬로건처럼 여성 기업인들이 저성장과 저출생이라는 국가적 위기 극복의 중심에 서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김 여사는 흰색 치마 정장 차림으로 행사장에 등장해 차분하고 단정한 모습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일정은 김 여사가 퍼스트레이디로서 본격적인 대외 활동에 나선 첫 단독 공식 행사로 향후 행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